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예전보다 머리카락이 좀 빨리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엔 남성분들 뿐만이 아니라 여성분들께도 탈모가 많이 나타나고 있어서 미리미리 관리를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미리 관리를 해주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피토틱스 PSE 아나게인 맥주 효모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약사가 직접 설계를 한 제품으로 맥주 효모 같은 경우에는 탈모이신 분들께서 아주 잘 알고 계시는 성분일 것 같은데, 맥주 제조 공정 중에서 맥주를 여과를 한 뒤에 분리가 되는 카로미세스 세레비시아 속 효모를 건조를 한 성분으로 노란빛을 띠면서도 시큼하고 구수하면서 씁쓸한 맛이 나는 게 특징인 성분이에요. 이 중에서도 리투아니아산 맥주 효모를 100%를 사용한 제품으로 북유럽에서도 3대 맥주 생산국인 리투아니아는 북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양조장을 가지고 있는 맥주의 나라인데, 이런 리투아니아에서 생산이 되는 고품질의 맥주 효모를 담아냈기 때문에 품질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맥주 효모 같은 경우에는 건강한 식물성 단백질과 장내 이용도가 높은 식이섬유, 버섯과 곡류에 비해서 무려 최대 40배 정도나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베타글루칸, 세포의 물질 대사를 도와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작용에 관여를 하는 비타민 B군까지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PSE 아나게인 맥주 효모에는 맥주 효모뿐만이 아니라 피토케미컬 함유량이 높은 아나게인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아나게인은 발아 완두콩 추출물로 새로운 모발 성장을 재활성하는 데 필요한 모유두의 특정 신호 분자를 자극을 해서 탈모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성분으로, 아나게인 임상 연구 결과 활성 모낭이 증가를 했고 단 3개월 만에 모발 성장이 무려 78%나 증가를 한 결과를 보였다고 해요. 그리고 탈모 영양제, 탈모 비타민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비오틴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비오틴은 두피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면서 두피세포 생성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성분이에요. 또한 모발 성분의 약 90%나 차지를 하고 있는 케라틴 단백질 생성까지 촉진을 시켜주기 때문에 머리카락의 강도나 조직 생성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오틴은 머리카락 굵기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이 비오틴은 3대 영양소인 지방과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 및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수용성 비타민으로 체내에서 필요한 만큼 흡수가 되고 나머지는 배출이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적절한 섭취가 필요하다고 해요. 여기에 황칠나무, 추출 분말과 블랙푸드 2종, 이노시톨, 셀렌, 어성초 추출물의 아미노산까지도 담아낸 제품이라고 하니까 원료들도 되게 풍성하게 잘 담아낸 제품이죠. 그럼 저도 이 피토틱스 PSE 아나게인 맥주 효모 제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한 박스에 짠! 이렇게 30포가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요게 하루에 한 번 한 포만 섭취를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총 한 달 정도 드실 수가 있는 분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씩 이렇게 개별 포장이 다 되어 있는 데다가 위쪽은 이지 커팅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진짜 쉽게 뜯어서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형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5mm 정도의 작은 정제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작은 정제로 물과 함께 삼켜주기만 하면 돼서 맥주 효모의 특유의 씁쓸한 맛이 없이 간편하게 섭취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럼 저도 이거 바로 한번 먹어보면 이렇게 하루 한 포로 간단하게 풍성한 하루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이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피토틱스 PSE 아나게인 맥주 효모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피토틱스 PSE 아나게인 맥주 효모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